저녁 먹으러 나갑니다. 맥도날드 가방.
진짜 미리, 미리 들어오길 잘했지.
너 빨리 가려고? 도망가려고?
도망가겠네. 왜 저래?
여기 유명한 거 알아?
오. 그래? 야, 우리 그때 라면 먹었냐?
응, 먹었어. 아, 기억 안 나?
응. 그거 말하겠구나. 나 맨날, 맨날 왜 그러냐? 아니, 근데 면 넣어서 먹고 싶다. 라면 넣으면 안 돼? 그지?
좀 이따 넣자.
해졌어.
어?
아니 사람 아예 사람.
아, 영이야?
아 근데 사람들 아예 찍고 난리 났어.
몇 살 차이야, 그러면?
다 금방 끝나, 그지 뭐지?
안 받아서 문제지. 받으면 웬만하면 이렇게.
나 왜 그러지?
너가 애교가 없는 거 아니야, 막. 집 들어가면 막, 자기 뭐 집 들어갔어?
어?
막 이러면서 막 어, 그럼.
내가? 난 아예 뭐야 막 이러지. 됐어 그만. 아 말하기도 입 아픈데 이제. 아 맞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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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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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마음껏 날뛰어.
이제 말하기도.
아, 그냥 그러니까.
이제 말하기도 지친다.
나 이미 알아. 다.
아
이미 레퍼토리야 다.
그러니까.
아, 동영상 안 찍어줬어. 치기 아까 웃긴 거 할 때 다 찍었는데 짜증나.
왜?
아, 동영상 날아갔어. 아니, 내 잘못이지. 야, 미라, 이거 소면이랑 이렇게 먹어봐. 맛있을 것 같은데?
내가 나만큼 챙기는 거
아이.
나는 그런 입장이야. 나는 진짜 열심히 돈을 돈뿐만 아니라 나는 투자를 많이 후배들한테 했다고 생각하는데
야. 간 세다. 계속 꺼내는 거지? 먹어. 먹어, 맛있게.
나는 이제 고마운 게 나를 이제
먹어봐. 야, 빨리 먹어.
해줄 사람들이 이제 생기고
맞아. 근데 윤호가 움직이면은 결국에 우리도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어.
이거 짠 있잖아. 이걸로 짠해. 다른 거 아니야? 물이야. 맛있다.
그래.
오.
새콤달콤.
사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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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다.
이게 단점이네.
야, 신기야, 너 내가 방금 문 닫고 왔는데, 아, 꼬리 기네. 아니, 아니야.
꼬리 잡아.
어, 그치, 그치.
그 진짜 마실 때.
아,
어. 아, 이거.
나 원래 모르는 잘 때려.
뭐야, 셌어.
얘가 잘하는 리액션.
진짜 아파.
아, 맞아. 너 아예 너한테 덤밀스라 했잖아. 오늘 또 출연해야 덤밀스.
너무 웃겨.
덤밀스라고.
뭐야, 정밀스 뭐야?
래퍼 있잖아, 래퍼.
저 래퍼. 야, 너 너무 덤밀스 같아.
그래서 저기 너야?